Yeah, hold up, hold up, hold up, hold up. 잠깐만 question. 눈을 뗄 수 없어 fashion. 과감한 walking, that's what I like. Hollywood action. 두 눈에서 레이저 너 떨리잖아. Yeah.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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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don't stop your behavior. 뒤 줄서 있을만해. 받는 걔들이 탐내고 있네. 또 바람이 많이 부니까 휘날리는 치마 바람을 조심해. 매번 너 매력적 매혹적 매력이 넘쳐 흘러. 이 자체가 예술이니까 구경하고 싶은 걸. 비싼 향수나 뿌렸던 넌 부원의 것처럼 어둠이 와서 너를 덮쳐도 빛이 나는 걸 어쩌라고요. 어디를 걸어도 온통 red carpet. 내게로 맞이해 너를 we should have a party. Love it.
너의 색깔 그게 맘에 들어서 너무 좋아. You're so colorful.
Yeah.
너는 뭐야? 너의 정체가 날 궁금해졌어. Baby Lord, you're so beautiful.
Yeah, yeah. Yeah, yeah, yeah. I'm hot. Yeah, yeah, yeah. 네 실체 모두 반응해. Oh, 불가능했던 모든 가능해. Oh, 대체 이걸 누가 가능해. Oh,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왜 그게 정답이라고. 또 달지마 또 달지마 구차하지 않아. 네가 있는 자리 또한 불참하지 마라. 백이면 백 내게 건네는 잘난 사내들의 술잔에 술잔하지 마라. I don't care about what you think. 머릿속엔 이제 나를 가득 채울 테니. Yeah, yes, I do my thing. 그만 뻥 뚫려있는 상처도 메울 테니까. 나에게 비한테 비한테 요창같이 같이 해같이 각색 물들어. You're my best artist. 무지한 상태에 I know 하지 큰 그림 그려 화려하게 너의 색깔처럼 다채롭게 조화로운 상상에 새롭게 느껴지는 대로 어떻게 안 외롭게. Girl, I'm so proud of you. 어제 같은 오늘 오늘 같은 내일 매일 새로워. Shout out for you.
너의 색깔 그게 맘에
여러분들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반갑습니다.
너는 뭐야? 너의 정체가 날 궁금해졌어. Baby Lord, you're so
Beautiful. I'm fine. So, I'm high. Say what? Yeah, yeah. I'm high. 궁금해 넌 너무 colorful. Hello, everyone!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멘트 할 때는 Auto-Tune 좀 빼주세요. 야야야야, 오케이. 아, 네. 앞에는 몬스타엑스 아이엠을 받고 지금은 몬스타엑스 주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거 신나는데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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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 저는 많은 분들이 꾸꾸까까로 많이 알아요. 네. 그리고 요즘에는 예능인으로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어, 저는 랩하고 노래하고 춤추고 노래 만들고 어, 몬스타엑스의 메인 래퍼입니다. 아, 아까 앞에서 우리 아이엠 군이 되게 멋있게 이렇게 또 얘기를 해줘서 저도 밑에서 굉장히 감동을 받았는데 아, 십 주년이라는 시간을 저희가 이렇게 맞이를 할 수가 있구나. 네, 되게 감격스러웠는데 혹시 여기서 저를 오늘 처음 본다 하시는 분들 있을까요? 와, 와, 와. 어때요? 저 보니까 어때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냐면 잘생겼다 이주헌 이렇게 해주시는데 자꾸 이런 말 들으니까 진짜 잘생겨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 소개를 했고 어, 제가 진짜 뭐 하는 사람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et's go.
What? Let me intro cause myself to put a honey bitch mode on the stage. 이건 그냥 뭐 intro 시작에 불과해. 누가 내 길을 막는다면 싹 다 비켜. I take the 분수왕하는 애들끼리 짝짝꿍. 내 마이크는 기타 찢어놓 시끄럽지 않은 무대 위에 live. I'm a monster. 싹 다 잡으러 가. 오케이, 나 한발 또 한발 가. 세 팔에 피도 안 나는 fake boy. 괴물이라 하고 우린 해물이라 읽어. 하찮은 괴물들 우리의 재물이라 읽어. Yeah. I go by the name of 주헌이 원헌이. 내 목표는 형가요계 한번 긁는 그 머리 up. 끊임없이 성장해. 방송에서 하는 추억들만 뽑아던 것 끄리 한번 뽑아. Number two. 여러분 혹시 발이 땅바닥에 붙어 있나요? 충분히 뛰셔도 됩니다.
Say two hundred one hundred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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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two hundred one hundred you, you. 난 성공이라 감옥 oh, 실패는 내게 없는데 oh, 미안하지만 다 그딴 거 안 믿어. 숟가락은 고마워. 터진 열정 터진 열정 심의 결과 또한 스파이크 바나나 check. Galaxy galaxy yeah sure 에너지 에너지 전 세계로 커지고 퍼져나가는 나만의 멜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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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디. 작은 다 뭐 탐스러운 거 욕심이 많아. Cause I'm a bad boy. 한번 물었으면 놓지를 말해. 어우 신나. I got a whole lot of things, a whole lot of talent, 또 미래에 whole lot of album, whole lot of fame, a whole lot of metal, a whole lot of money, I get that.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이 되어 달려온 나의 질주. 랩 못하는 애들아 내 팬들이 나의 적시적 지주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 함성 소리 한번 줄 수 있나요? I'm making history every day. Don't care what you say, do it every day. Go hustle and hustle everything. Fantasy is your fantasy anyway.
You know, the world's a lockdown. Everybody steamed up right now.
하! 나 하나만 할 거야 이제부터. 관심 있다면 다 여기 붙어. 하! 내 가능성은 깔게는 깎인 집념이 몸에 배어버린 한국인. 다 기억해 나를 내 이름 주헌이 원하는 상처는 아픔이 Let's bring it. Let's go! 여러분 여기 전체 다 보입니다. Put your hands up everybody! 자, 다 같이 셋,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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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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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I'm gonna fight, uh. Everybody let's fight, uh. My boys are tight, uh. Give me the mic, yeah. This is a fight, yeah. This is a life, yeah. This is a life, yeah. I think it's a right, yeah. 심장의 피부, 내 뱃속에 해봐. 수많은 비박, 속이라도 위로 비박. 내가 눈 비다, 깨로 가려진 그림마. 어쩌면 끝이라 생각한 내 한계 마지막. Yeah, I got the king, uh, yeah, you got the king, uh, we got the king, uh, we're the kings, right? I got the king, mm, yeah, you got the king, mm, yeah, we got the king, mm, yeah, we're the kings, right? 여러분 진짜 뜰 준비. One, two, one, Two, three, let's go! Yes, sir! Go! I got the key, up. You got the key, up. We got the key, yeah. We are the keys, I got the key. You got the key. We got the key. We are the keys, why?
아, 와우. 너무 많이 질러서 물을 한 모금 좀 마셔도 될까요? 아, 내 안경이 언제 날라갔지? 원래 막 원래 이렇게 막 물 마시면 소리도 질러주고 그러시는데. 아, 참. 와. 지금 거의 잘생겼다 이주헌으로 곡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아, 예, 이제 또 뒤에 있는 무대들이 많은데, 아, 어, 저는 몇 곡을, 예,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제가 오- 이번에 준비한 곡은 지금 계속 막 뛰었잖아요, 그쵸? 네, 조금 cool down하라고 조금 아, 쉬시면서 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어, 곡 중에 독백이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아름다운 밤이죠, 그쵸? 예. Yeah. 숨 한번 참고 쉬어. 심장은 뛰어. 언제일지 모르는 꿈 앞에서 왜 그리 목매 당장 튀어. 그게 쉬워. 비워내 다 저리 치워. 대체 누가 날 틀에 맞춰 끼워. 죄다 미워. 그냥 귀 막고 폰 속에 음악이나 당장 키워. 날 정의하는 키워드 필요 없어. 내 청사진 그게 뭔데 갖다 버려 불 피워. 부정이란 단어도 이제 너무 지쳐. 끝이 안 보였던 내 행보도 누군가의 뒤쳐. 저간의 쓸쓸한 바람만 내 맘을 만져. 아프잖아. 상처내고 다 느껴린 애들 감정. 난 아직도 그때를 기억해. 도시 속에 활보하던 거리 흥얼거리던 노래 스스로 되뇌인 내가 날 애정하는 고백 좀 올드하지만 그냥 한번 해봤어 내 독백.
손 들고 여러분 손 들어주세요.
늘 혼자 부르던 그 슬픈 노래처럼 들리는 날 위로해주던 익숙한 그 멜로디로 쓸쓸한 내 목소리로.
감사합니다.
Yeah. 땀에 젖은 구렛나루 툭 흘러내리는 내 열정의 땀방울 횡하고 어득한 차로 그 위를 거니는 자유로이 느껴질수록 불안이 걸었었던 그 밤을 어떻게 잊어. 또 반복될 내일의 기적. 괜히 건물들은 내 트랙 삼아 몇 바퀴 더 돌아보면 적막한 내 숨소리뿐. 아무도 없어, 길도 없어, 미래도 없어, 희망도 없어. 복닥거리는 사람들의 소리 shit. 조용해져 은은한 전보대 내 심장을 향해 비추치는 검은 옷 숨어있어 어둠 속 희망처럼 곳곳에. 난 아직도 그때 기억해. 도시 속에 활보하던 거리 흥얼거리던 노래 스스로 되뇌인 내가 날 애정하는 고백. 좀 old하지만 그냥 한번 해봤어 내 또백.
눈을 꽉 감고서 늘 혼자 부르던 그 슬픈 노래처럼 들리는 건 날 위로해주던 익숙한 그 멜로디로 쓸쓸한 내 목소리로.
까맣게 보이지만 꽤 파랬던 life. 의미 있었어 그 시절 자신과의 fight. 느슨함을 꽉 조여 나태함을 타이트하게 만들었던 내게 everything is alright. I love you man, love you man. 다그치고 무너져도 I love you man. 스스로 되뇌인 내가 날 애정하는 고백. 좀 old하지만 그냥 한번 해봤어 내 또백. 여러분 함성 쏘라! Remember 한 번도 잊은 적 없어 내 초반의 행복. 새나운 눈초리 무섭게 무대 위 마이크 랩했던 Me yes me 최적화 있던 다른 일을 why better No passion 실패 따위 갖다 버려. I speak rap like Rambo. 아 겁도 없이 자신감 백 퍼센트 따라라 따라라 신경 나 거듭 질러 느끼게 난 맞추에서 프로. 많은 가수들 이건 프로야. 아 친구들아 내가 프로. 나도 도망 같은 멘트 그러면서 뭘 버리실 얘기나. 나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 건강 졸업 원내 내 답은 그저 그냥 해. 이유가 어디서 찾지 말아 just do it no just do it 내 밀고 사람해. 어릴 때 많이 들었지 우아해 건강기도 하고 내 소리에 끝까지 pedal to the metal 내 쇼 나만이 말하는 track I'm back. Yeah. Energy, energy.
Energy, energy. Oh, energy, energy, give me some more. 더 터지는 에너지, 퍼져가는 중독되는 멜로디 줄 서서 봐. 수정의 갤러리 하나도 둘 셋 으로 예민한 고기 잡지 말고 너를 시켜. 거울 앞에 소금 없이 시켜. 이 흉내는 역사 기가 막혀. 딱 트렌드나 치고 네 거라고 그만 밝혀. I just do my thing. 요즘 시키는 걸 대체 누가 빼. 정신머리 빠져 상견해. 네가 친구 또는 나를 들으면 말할 수만게. 앞서가는 선배들의 존경을 표하는 후배들에게 더 나은 존중을. Enemy, enemy 파란만장한 삶을 가진 아이들에게 난 very. Say what? Energy. Say what? Energy. I'm high energy. Energy. Energy.
어, 제가 가사에 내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라는 게 써져 있는데 제가 극 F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지 않을까 굉장히 막 이러면서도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아, 마지막 곡, 네, 오랜만에 이 무대를 보입니다. 저희 몬스타엑스 랩라인이 아, 어떻게 랩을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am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Let's go. Oh yeah.
Let's go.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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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삼박 삼박자 삼박 삼박.
You ready, man?
I'm ready, brother.
Let's go.
Yeah.
two hundred, one hundred, go! 에이, 가요계는 뭘 하고 있나요? 어, 이 시대 왕 바로 여기 나요.
That's me.
야, 항상 겸손한 자세로 막아요. 그래서 내 팬들은 날 철석같이 따라요.
자세로 인사 후 무대를 젖히는 박사유 나 참 이번엔 저들을 죽여 난 내면 역시 질투뿐 진심 모르는 내 신경 안 써. 어쩌라고 우리 너무 바빠. 면제 답변 내고 다시 한번 말해보게 그리워서 답은 당했어.
올라가는 정상 위에 손을 모아 파도 타기 내 위치는 좀 간지가 나지. 그게 바짝 들어가 없나 새겨.
박세기 지금 이 마이크를 잡아 내가 뱉은 마이크를 당장 받아줘봐. 한바탕 놀아볼 테니까 푹푹 가고.
Say what?
We go 삼박자.
Hey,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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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Say what?
삼박 삼박 삼박.
We go 삼박자. Say what? Let's go.
나는 내게 너무 좁아 등가 gotta go.
게으름뱅이들 나 잠이나 퍼자라고.
We gotta hustle we hard 전부 비키고.
몸빼매 주어 나에게 우리에게 삼박자라고.
울려 공약 힘들어 쌈박 쌈박하게 타고 다니는 박자 때리는 양박자 알지 박자 약정한 양양 우리는 강강 무대 위를 강강 손을
손에 손에 겨
야 우리는 이적인 단체 우리 앞에 바로 잡아 비뚤어진 너의 자세.
부러지게 동시 우리도 마이크를 줄이는 화강기는 더 베이직 곽양만 주디를 부러지다 웃었다 울어다 남북한이 마치는 게 맞게 그러다 삼박자 우리 리듬에 맞춰자 두 발을 굴러.
올라가는 정상 위에 손을 몸이 파도 타기 내 위치는 좀 간지가 나지 고개 바짝 들어가 우자지.
빡세게 지금 이 마이크를 잡아 내가 뱉은 말 당장 반짝여도 한바탕을 볼 테니까 뚝 가볍게 우리 멍게털.
We go 삼박자. Everybody 삼박 삼박 삼박. Everybody 삼박 삼박 삼박.
We go 삼박자. Say what? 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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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몬스타엑스 많이 사랑해주세요.